안녕하세요. 우경쓰티비의 우경입니다. 오늘은 지에스 이십오에서 구한 두바이 이 탄 탄 이 지에스게 좀 더 큽니다. 두바이게. 이게 좀 더 비쌉니다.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게 좀 더 잘 부서집니다.
맛은 어때요?
좀 더 이게 바삭하고 더 맛있습니다.
더 부드러워요?
네.
남은 건 요아정에 섞어 먹으세요.
요아정 이렇게 생겼고요. 이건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플레네요?
네.
밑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주세요. 그건 조금 이따 뜯고요. 도와드릴게요.
네. 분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씩 뜯어봐 주세요. 조심조심.
이게 요거트 아이스크림이고
안에 시리얼이네요.
밑에 부분은 토핑, 아몬드 이런 겁니다.
시리얼이 들어있네요.
네.
그릭 요거트인데요, 이거는?
네.
여기에 지금 아이스크림 넣, 아이스크림처럼 만들면 되는 거예요?
네.
으흠. 부어주세요.
여기다가 일단 요거 이렇게 하고 놓고 아까 먹던 이것도 넣어보겠습니다. 두바이. 이렇게 비주얼 예, 이렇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어때요?
M S M
맛은 어때요? 그냥
새콤달콤합니다.
네.
두바이도 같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해주세요. 하트.